현대 본격 사륜구동 승용차 갤로퍼. 강력한 힘으로 높은 안전도로 달려온다. 갤로퍼. 품격과 기능이 조화된 다목적 승용차 갤로퍼. 현대. 갤로퍼 대장정. 자연을 극복하는 성능으로 세계를 달린다. 인류 문명의 발자취를 따라 칠만 킬로미터. 우리 차의 자부심을 싣고 가자. 해를 따라 서쪽으로. 갤로퍼 대장정. 낮 기온 사십오 도. 보이는 건 모래바람뿐. 열사의 바람을 가르는 전천후 주행 성능 갤로퍼. 속도를 늦출 이유는 없다. 가자, 해를 따라 서쪽으로.
갤로퍼 대장정. 눈보라와 강추위로 얼어붙은 땅. 여기는 북구의 끝 노드캅. 무엇이 이 역경을 헤쳐가는가? 갤로퍼. 가자, 해를 따라 서쪽으로. 갤로퍼 대장정. 역경과 고난을 헤치고 이제 유럽의 낭만 속으로. 갤로퍼의 시선이 멈춘다. 가자, 해를 따라 서쪽으로.
강한 것만이 살아남는다. 갤로퍼. 뜨거운 생명력으로, 야성의 자부심으로 정통 사륜구동의 맥을 이어간다.
너 고구려의 강아, 천육백 년 못다 흐른 서름, 이젠 한껏 흘러라. 대륙이여, 백두여, 천지여, 내 가슴에 천육백 년을 건넌 혼, 고구려를 새긴다. 갤로퍼를 새긴다. 항공기 엔진의 원리.
Intercooler.
대지, 오직 강자만이 생존하는 곳. 강자의 힘은 무한대. 갤로퍼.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